나는 신입으로 온 연번이라고 합니다. 그래, 연번이야. 네, 저 연번이에요. 연번이야. 네? 너는 왜? 네? 너는 왜? 네? 토끼니? 어, 토끼라기보다 축구 잘하는 토끼예요. 그래, 알겠다. 근데 저 흑나승 어쩔 거니? 흑냐, 너 말 잘 들을 거야? 흑냐, 흑냐. 알겠어, 그럼 풀어주도록 하지. 흑냐! 말 안 들으면 너는 저기 평생 갇혀있을 거야. 흑냐? 알겠, 알겠으니까 넌 좀 쉬어. 흑냐! 아니, 너 넘어지면 어떡해? 그래서 너희들 모두 다 어, 카멜레온이란 소문을 들었니? 카멜레온. 아, 저 카멜레온 알아요. 동물이잖아요. 근데 동물이 아니라 포켓몬이라서. 포켓몬이요? 그래, 포켓몬. 포켓몬이요? 그래. 포켓몬이라면 포켓몬이라면 그래. 저 아저씨 파이팅해요. 흥냐. 뭔데? 무슨 색이었는데? 어, 파란색? 파란색이라고. 그럼 이 부인은 땡땡 이부 어, 어 머리가 뾰족했어. 그랬다, 그랬다고 푸, 그랬다고 했어. 그래, 이부인. 그렇지만 파이, 파이리 너는 난 모른다. 너는 몰라, 몰라, 몰라. 그렇다면 너는 몰라. 너는 몰라. 너는 아까 말했잖아. 그래, 너는 몰라. 그래, 그러면 백나송이랑 이브이랑 오늘 같이 가겠군요. 네, 알겠습니다. 아, 뮤도 같이 가야지. 아,